SK하이닉스가 22일부터 이틀간 2025 하이개라지 스타트업 페어를 개최했습니다. 이 행사는 SK하이닉스의 사내벤처 프로그램 하이개라지를 통해 자립에 성공한 벤처기업들이 혁신적인 기술력과 성공 스토리를 공유하는 자리로 올해는 총 20개의 기업이 참여했습니다. 창조경제혁신센터를 비롯해 LNS캐피탈, SK하이닉스 곽노정 대표이사 사장, 신상규 부사장, 최호진 부사장, 이송만 부사장 등이 참여한 이날 행사에서 참여 기업들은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 등 다양한 분야의 제품과 기술을 선보였습니다. 2018년부터 운영되고 있는 하이개라지는 매년 6개 팀을 선발해 최대 2년간의 활동 기간을 보장하고 최대 2억 원 규모의 경제 기술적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총 29개 팀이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총 548억 원의 투자 유치와 2,362억 원 규모의 합산 기업 가치를 기록하며 SK하이닉스 사내벤처의 경쟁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SK하이닉스 뉴스룸에서 확인하세요.